네, 안녕하십니까. 아, 성남 민예총 어, 임인출입니다. 아, 이렇게 백중 맞이해가지고 이렇게 어, 온라인으로라도 뵙게 돼가지고 어, 마음은 좋습니다. 어쨌든 우리 그 없이 사는 서민들, 우리 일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백중날 놀기라도 하면서 예, 풀어야 되는데 요즘 팬데믹 상황이다 보니까 정말 예, 어디 하소연할 수도 없고 어쨌든 방역 수칙도 잘 지키면서 지내고 있습니다만은 어, 속이라도 좀 시원하게 남과 북이 이번에 통신선이 복구가 돼가지고 정말 그 이 대화가 열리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어쨌든 군사훈련도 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좀 그게 어두워져 가지고 상당히 마음이 좀 어둡습니다만은 그래도 역사는 우리 민중의 힘으로 도도히 이렇게 흐르고 있는 어, 그런 것을 항상 저는 느끼고 있기에 어쨌든 우리 백중, 어, 우리 성남 예술인들 힘있게 이렇게 어, 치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축년 백중놀이 한마당 축문 유세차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하얀 소띠 백중날을 맞이하여 성남 시민의 한마음 한뜻 모아 정성으로 이천이십일 성남 백중놀이 한마당을 개최하오니 동서남북 오방신장, 수부사의 용왕지신, 백두한라 산왕 대신, 통일애국 선사님들과 남한산성 성왕당신님들께서는 합의 동참하시어 어질고 착한 우리 백성들의 삶을 힘들게 하는 온갖 잡기 잡신들을 싹 쓸어다가 저 탄천 맑은 물에 풍덩 처박아 버리고 열심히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 사는 세상, 백성이 주인으로 대접받는 민주세상, 외세의 간섭 없는 자주 평화와 통일의 시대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땅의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 억울한 죽음이 없는 세상, 사람이 사람답게 대접받는 세상을 하루속히 열어주시옵소서. 다가오는 미래에 바라옵건대 우리 삶을 위협하는 코로나십구를 하루속히 물리쳐 주시어 가정마다 소망하는 모든 일들이 순조롭고 하는 일마다 풍만하게 되도록 하시어 신령님의 위엄이 높이 다다르게 하시옵소서. 오늘 여기 오신 번님네들 액살 막힌 것 다 풀어내어 집집마다 살림살이 넉넉히 유지되고 개개인 수복 강령토록 살펴주시옵소서. 조촐한 굿상 정성으로 올리오니 기꺼운 마음으로 흠향하옵소서. 상향. 천개 우주 하늘대고 시계지축 땅생길제국 재미난 법년자 시완연풍 연연히 돌아들어 대동이면 대한민국 경기도 성남시 성남민예총 백중굿. 오늘 여기에 오신 분 몸주대살 세다니 몸주대살 불고 가자.
몽중살 직성살 살 불어라 거리살 원근도중 이별살 부모 돌아가 몽상살 몽상 입으니 거상살 거상보다 달상인디 장인 삼촌의 복채살 동네방네는 불란살 이웃지간 회살살이요 도정난데는 실물살 흙을 따라 도살인디 돌 다르면 석살이라 산나무 목신살 죽은 나무 동토살. 산에 올라 산신살 둘러 내리니 둘롱살 물로 내려 용왕살이요 바깥마당 벼락살 앞마당엔 회룡살 지붕 마루는 용충살 혼인대사 주당살 마루대청 성주님살 건너방에 근홍살 안방을 접어들어 이벽저벽 벽화살 내외지간은 공방살 애기난데 삼신살 횟대 밑에는 넉마살 거리거리 선앙살 모롱이 모롱이 선앙살이요 나룻배 거룻배 선앙살 돌무대기도 선앙살 만경에 뜬 선앙 무지개발로 이어다가 원강에 소멸하니 오늘 여기 오신 분 만사가 되길이요 백사가 여의로고 마음과 뜻과 잡순대로 소원성지 발언이라. 상봉일경의 불봉 채로 구려만 재수야 아헤 에로 누려라 연우열 사십소사 나 동행 오음이로다 동행 축원이 갑니다. 아, 갑니다. 바로니가오. 건구건명제는 이천이십일 성남민예총 백중맞이 오늘 여기 오신 가중 그 문전 축원 고사덕담 지성 정성으로 다 여주신 디엘라. 나무댁 가중 나무댁 동중 이러니 저러니 액설지설 떠들지라도 오늘 여기 오신 분 그 집 가중 드시거들랑은 밤이 되면 불이나 밝으시고요 낮이 되면 물이나 맑아. 복만 많고도 예, 명이 짧아도 못 사노니 명만 길어도 복이 없이도 못 사노니 자른 명은 있어주고 긴 명은 사려 담아서 무쇠 목숨에 돌끈 달아 백세 삼수를 누려 살제 명을 낭을 주시려거든 옛날 옛적 삼천갑자 동방삭의 기나 긴 명을 점지를 하시고 복을 낭을 주시려거든 왕계속승에 복을 주니 만복은 다 받았거니와 만고액살 제쳐줄제 삼재팔란 관재구설 우한질병 잡기잡신 코로나 일구까지 일체액사를 힘으로다 금일 정성대를 바쳐 좋은 순풍이 불거들랑 월미도 앞강에다 소멸을 합시다. 영창목에 행주나 봉일지라도 어두에 부리며 삼재 부리며 동기주와 의주암노 강에다 덩기역 기도와 두둥실 내려 버렸습니다. 나 에에오 로다. 오, 예. 네, 아, 팬데믹으로 많이 힘드시지만 힘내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성남 백중 학춤으로 정성을 한번 올려보는데.